8월 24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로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이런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 다른 이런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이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이 시간 다친 마음을 헤아리는 배상의 정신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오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우리 본문을 보시면은 여러분 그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선한 공동체를 이루냐 하는 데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공동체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는데 내 백성과 이방인들은 달라야 돼요. 이방인들의 그 소유의 원리는 힘의 논리입니다. 강한 자가 다 갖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은사적 원리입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받은 대로 청지기 같이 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늘의 지혜로 하면 나중에 보면 땅에서도 장수하게 돼요. 그러나 땅의 지혜로 하면 결국은 내가 점령한 것만큼 또 이웃에게 공격을 받아 다 잃게 돼요. 그 원리를 우리가 잘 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소유나 부를 어떻게 관리할지를 여러분 잘 아마 지혜를 가지고 깊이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정말 배상의 원리가 그대로 나와 있어요. 이 compensation이라는 거, 우리가 함께 공통적으로 서로를 향하여 그의 상한 마음에 걸맞는 것을, 그 위자료, 정신적인 어떤 위자료 의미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다 상처받고 거기에 피해받고 거기에 고통당했을 때 어느 정도 얼마를 배상하라 하고 법원에서 여러 가지 이제 배상 판결을 낼 때 나름대로 합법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1절에서 4절은 의도적인 피해 발생 때의 분쟁을 조정하는 내용이 들어있고, 5절에서 6절은 이제 의도하지 않는 상황인데 피해가 발생했어요. 이때 이 분쟁을 어떻게 조정할 거냐. 그 다음에 7절에서 15절까지 보면 정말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애매한 경우, 의도한 것도 아니고 의도하지 않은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애매하게 어려운 일이 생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이 시행세책이 굉장히 세세하고 세밀함으로써 우리가 당할 수 있는 모든 정황을 다 하나님이 고려하고 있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걸 보면서 조금 한 걸음 뛰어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섬세하고 오늘 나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 거지에 하나님이 그 인간의 행동의 경향성마저 파악하고 우리에게 규율을 주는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 하나님, 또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것을 인도한다. 그게 뭐겠습니까? 성경 말씀이에요. 말씀의 법이에요. 법을 공부하는 분도 이런 걸 공부해야 되고, 또 오늘 자연과학을 공부하는 분도 성경을 읽으셔야 되고, 문학을 하는 분도 당연히 성경을 읽으셔야 되고, 오늘 여기서 의도적인 피해, 자, 여기서 1절에서 보시면은 이제 1절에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도둑질이 왔어요. 도둑질해서 잡아 이제 죽여 먹든지 고기를 팔든지, 또 소 한 마리에, 그 다음에 소를 팔으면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갖고, 그러니까 한 5배 우리가 이걸 보면은 하나님은 도둑질에 대해서 뭐 어디 중동의 어떤 나라는 손을 자른다는데 그렇게까지 여러분 재생불능. 왜냐하면 일로 또 손에 수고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고 너희가 수고를 더 많이 해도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이렇게 함으로써 이 도둑이 보상해야 될 기준을 분명히 말함으로 이 도둑질하지 말라 하는 이 십계명의 원리가 결코 허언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줬어요. 땀 흘리지 않고 남의 소유에 대해 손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엄격한 대가를 치르게 함으로 훨씬 더 많은 고통과 수고가 더 필요함을 알게 했어요. 그래서 이 땅에 여러분 땀 흘리지 않고 일하지 않고 먹는 거 불안당, 이거 여러분 다 위험한 겁니다. 물론 뭐 금융업을 하는 분들, 뭐 또 심지어 재테크를 하는 분들 이런데 제가 가만히 봐도 그런 분에서 성공적으로 일하는 분들은 그만큼 또 땀을 흘려요. 많이 공부하고 많이 연구하고 많이 고민하고 뭐 머리가 쥐나도록 하는데 뭐 그것도 그 일종의 탁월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해서 갑자기 잉여소득으로 벌어진 것은 내가 땀 흘리지 않으면 관리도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게 이제 보니까 그냥 남의 자기 땀 안 흘리고 남의 거 가져온 자에 대해서는 이 대목은 우리의 체질을 바꾸고 우리의 성실성을 심어주려는 하나님이 일종의 사랑의 의도가 숨어 있어요. 여기 또 보시면은 여기 그러다가 이제 도둑이 뚫고 들어온 걸 그를 쳐 죽이면 어떻게 돼요? 피 흘린 죄가 없으나, 이게 정당방위인 거예요. <laughs> 이게 이제 미국에서 도둑이 이제 들어오다가 뭐 총을 가지고 들어왔는지 집안에서 총을 쏴서 바깥에서 결국은 죽게 되었다. 미국은 정당방위로 쳐서 그 처벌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도 보니까 이 남의 집 문을 열고 담을 넘고 이런 어떤 그 소유물은 소유적 어떤 그 가치의 영역을 침범하는 자들, 이 경계석을 옮기는 자들, 경계를 뛰어넘는 자들, 이 도둑질하는 태도, 이게 바로 하나님이 그 국가도 개인도 나라도 다 경계를 정했을 때 관리권을 줬는데 그걸 넘보는 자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피 흘린 죄가 없으나, 그러나 3절에 보면 해돋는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그 여운과 상처가 있지 않겠어요? 그 사람이 정말 가난해서 넘었으면 그 집에 여러분 가장이 죽게 되면 얼마나 또 큰 참담이 있겠어요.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다. 해서 돈이 없어도 몸을 팔아라 이거죠. 아주 하나님은 이 도둑질 자체는 엄히 금했다. 두 번째는요, 여기 이제 의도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뭔가 피해가 발생한 겁니다. 5절 6절에 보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얘가 이제 기어가다가 남의 밭이 이제 훨씬 더 곡식이 좋고 먹을 게 많으니까 거기 가서 막 뜯어 먹었습니다. 그러면 결국 그 농사를 한 사람에 대해서 물질적인 피해를 입히는 거 아니겠어요?
뭐 산에서 내려온 노루가 먹었다, 멧돼지가 파헤쳤다, 이런 거야 뭐 이제 공공의 적이 되지만, 이웃집에 있는 가축이 내 집에 와서 풀을 뜯어먹고 콩이나 뭐 이런 심지어는 고추밭을 헤매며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 심각한 어떤 물질적인 손상을 끼친 거니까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해서 그 등가의 법칙으로 먹은 것만큼 배상하라. 제일 좋은 것으로. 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 6절에 보면 불이 났을 때, 자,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이제 예전에 기생충이 많기 때문에 우리도 논두렁이 뭐 불 태우잖아요. 요즘은 그런 게 이제 거의 없지만 그거 하다가 보면 바람 불면 산에 붙으면 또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통제불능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불을 내어서 이제 봄철에 어떤 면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거 주변에 있는 수많은 병균과 기생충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를 하더라도 철저하게 관리하고 해라. 혼자서 관리 못할 만큼 하지 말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과실치상, 과실치 뭐 방화, 이게 다 여러분 이게 치명적으로 이웃에 피해를 주는 거니까, 오늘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뭐 우리 집이 갑자기 더 금이 갔다, 보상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소음이 나서 아이가 막 정신적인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그것도 보상해야 됩니다. 그런 분쟁들이 가끔 있잖아요. 이 원리를 보면, 이웃에게 나의 이익을 위하여 했을 땐 그것도 건축비에 포함시켜서 보상금으로 함께 포함해야지, 그건 안 하려고 하다 보면 이건 이웃과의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로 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애매한 경우, 7절에서 15절이 이제 애매한 경우입니다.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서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뭘 맡겼어요. 왜 맡겼는지 하여튼 상황이 그래서 맡겼겠죠. 근데 도둑질 받았는데 잡히면 도둑 그 갑절을 배상을 받아라. 그러니까 두 배입니다. 근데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이게 자기가 손을 대서 감춰놓고 거짓말하는지, 이게 과정이 복잡해요. 그래서 여기 9절에 어떤 이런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이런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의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결국 숨겨놓은 것이 드러나면 그 사람은 갑절을 배상해라. 남의 거 적당히 여러분 그 소위 말하는 내다바이 해가지고 결국 먹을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길거리 가다가도 남의 거리를 주워서 내게 주머니에 집어넣으면 횡재한 게 아니고 그 주인이 찾았는데 안 주면 갑절을 배상해야 됩니다. 갑절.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 물건을 위탁했다가 피해 발생할 때의 경우, 또 여기 10절에서 15절은 뭐예요? 짐승을 맡겼다가 피해 발생할 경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이 10절에 보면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했다가 죽거나 상하게, 이 관리를 잘못하면, 예전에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둘째가 아주 애길 때 우리가 뭘 하는데 어느 분이 우리가 좀 맡아주겠다고 막 너무 그러셔서 정말 뭐 그렇게 잘 아는 분이고 해서 맡겼는데 그 집에 고양이가 있어요. 그 고양이가 얘가 귀엽게 들어와서 그래서 귀엽다고 사랑받으니까 고양이가 약간 질시를 했는지 그대로 이 앞발로 아이의 이 얼굴을 할켜가지고 눈이 망막에 쫙 갔어요. 참으로 위험할 뻔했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뭐 우리야 뭐 그때 잘 아는 분이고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 아이를 맡겨주겠다고 하는데 자기다 아마 집에 고양이가 그렇게 또 이 아이가 대할 줄 미리 다 알았겠습니까? 모를 수 있죠. 뭐 보상 같은 거야 뭐 우리 말도 꺼낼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은 이제 그렇게 애매한 경우가 생길 수 있다. 정말 그랬을 때 실명이라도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이 아이에게는 큰 인생의 앞에 치명상이 되겠어요. 그런 경우가 우리가 이제 소위 과실치사, 과실치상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오늘 배상할 것과 배상하지 않을 것들을 잘 구분함으로써 찢긴 것에 또 배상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임자와 함께 있지 않을 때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해라. 이렇게 함으로써 오늘 하나님은 원리를 잘 세워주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도 이런 원리를 가지고 균형 가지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가운데 여러 가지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더 덕을 세우며 또 공정하며 하나님의 공의가 흐르는 그런 관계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